할렐루야. 천군 천사가 지키고 있다가 철조망을. 장군이 그래갖고 그 장군들 어떻게 헤리콥터 타고 꼭 새벽기도. 그리고 구역 예배도 내가 그렇게 사장을 그렇게 심어놨죠. 구역장이 되십시오. 그 장군이 구역장이야. 그래갖고 뭐야? <laughs> 설교해. 그래서 장군들 어떻게 무릎 꿇치냐? 일부러 그 옆에는 참모장이 있고 그 옆에는 군목이 있고 그 옆에는 뭐 군의관 아프다고 하니까 군의관도 있고 쫄병도 관사에서 그냥 뭐야? 세워놓고 이렇게 쓰시고 예수의 능력 임할자다 어떻게 돼? 어떻게 돼요? 저기가 푹 떨어지지. 그럼 얼마나 창피하겠어요. 참모장도 그런데. 그러나 저는 일부러 그렇게 더워놓은 거예요. 할렐루야. 누구 이름 빛내려고? 예수 이름 빛내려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얼마나 창피하겠어요. 군복 입고 막 순찰 돌다 들어온 거 계급장 달고 군복 입은 사람 그렇게 해오니까 여러 명 그렇게 했습니다. 응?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장군님들도 정말 신앙생활 잘하죠. 그래갖고 막 그 체육관 집회도 그렇게 갔더니 어떤 모 장군은 와가지고 빽 안수받고 그러더라고. 응? 막 울어가면 별 세 개짜리인데. 응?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사람 변화받게 그 기도할 때 그런 여건을 만들어주는 거 믿으시면 합시다. 믿으시면 합시다. 그러나, 그러나 나는 그 뒤로 안 찾아가. 난 한 번만 만나고 성령 체험시고 그 뒤로는 난 안 찾아가는 사람이에요. 응? 죽어서도 몰라, 나는. 응? 어디로 다 가 있는지 몰라. 그러나 이름 석자만 알고 있지. 응? 그래요, 제가 원래. 난 도망다닌다고 사람들만. 응? 아, 홍경표 목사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했다면, 어? 뭐 좀 광주 아산의 항공, 어, 그렇게 갔더니, 아, 그 고모그룹에, 고모맨션에서 막 그냥 이사 부인들이 막 자가용을 몰려오는 거예요. 응? 왔는데 왜 전화를 안 듣느냐, 이게. 어, 어? 전화를 했으면 식사도 같이 하라. 아니다. 때가 아직 안 됐거든. 전화할 때가 있다, 이게. 할렐루야. 어? 전화할 때가 있다, 이게. 응? 그때, 그때 전화해야지. 응? 그렇지. 아예 안 쳐. 임시먹기 꽃감이 다르면 안 됩니다. 임시먹기 꽃감이 다르면 안 됩니다. 응? 적어도 여러분들은 저는 여의도 대집회를 계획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응? 장군들이 언제 날도 협조를 하냐면은 그 사람들이 있는 한 여의도 대집회를 그들이 동원돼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들이 그때 도와주는 거예요. 그때 도와, 그게 필요해서 지금 다 그물을 쳐놓는 거야. 몇십년가? 몇십년가? 기도하는 겁니다, 지금. 저는. 대전 집회나 이 지금 광주 다 집회가 뭐야? 다 예비 집회입니다, 이게. 언제 대전의 홍경표 목사 여의도 광장에서 한다. 그러면 여러분 오는 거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해외 토픽 기사를 한번 내는 거예요. 알았어요? 여의도 광장에 백만 명 모였는데 예수의 능력 임할자라면 뭐야? 어제같이 바바바바바바 떨어져 봐요. 이게 토픽감이 것 아니겠어요? 기것이 아니겠어요? 여기 몇 명 안 되는 것도 그냥 어, 깜짝 놀랐는데 백만 명에서 예를 들어 칠십만 명만 떨어져 봐봐요. 어? 대한민국이 바깥 뒤집어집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계획은 근데 그게 하루아침 되는 게 아니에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해나갈 때 그런 기회가 옵니다. 믿습니까? 왜? 홍경표 목사님 젊으니까. 젊으니까. 이제 서른 살, 만 서른 살이거든. 그래, 그걸 준비해서 무릎을 꿇어야 된다. 할렐루야. 또 나 혼자만 꿇어도 안 된다, 이게. 모든 걸 준비하는 자들이 눈물로 정말 그 준비해서 나중에 그 영광, 하나님의 영광 여의도 한번 드러내자, 이거. 믿습니까? 믿습니까? 제가 다 그렇게 해서. 그리고 가는 곳마다 여러분들이 정말 나중에 그렇게 해서 예수의 이름을 빛내고. 또, 자, 베드로가 기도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비드는, 베드로는 보면 사도행전에 보면은 왜? 시간을 정하고 기도한 걸 믿으시면 합시다. 베드로가 어디에 올라가서 기도했어요? 에? 성경에 보니까 에? 지붕에 올라가서. 할렐루야. 시간이 되면 베, 베드로는 지붕에 올라가서 기도해. 믿습니까? 또 제삼 시를 정해놓고 어? 삼 시에는 성전에 기도로 올라가요. 믿습니까? 기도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올라가는 사람도 그러냐 이게. 어? 기도를 해도 중요한 무언이라 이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십 절 말씀까지. 이게 기도를 이렇게 가르쳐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시, 시, 시작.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옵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준 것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마옵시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 죄진 자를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소서. 여기까지 읽고 그 다음에 십구 절 십 절 읽읍시다. 시작. 그 다 같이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마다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뭘 구하고 뭘 찾고 뭘 두드리는지 아십니까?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이게요. 할렐루야. 이렇게 하래요 예수님이. 그 나라와 그 의가 어디에 있어요? 예? 예? 그 나라와 그 의가 어디에 있어요? 성경에 있다 이게. 할렐루야. 성경 육십육 권에 기록되어 있다 이게. 할렐루야. 법전이라 이게. 그 나라 법전. 그러면 그 나라, 그래서 여호수아서 일 장에 보니까 뭐예요? 팔 절에 보니까 율법책을 주야로 묵상하여 다 지켜 행하라. 할렐루야. 그 다음에 시편에 일 편에 보니까 뭐라 했어요? 일 장에? 예?
율법책을 묵상하는 자는 뭐야? 복이 있는 자로다. 할렐루야. 복이 있대. 그러니까 그 나라가 그 의를 보려면 성경을 봐야 됩니다. 보시음이. 장세부터 계속 계속 봐야 됩니다. 때만 때를 어떤지 못 어떤지 봐야 됩니다. 봤으면 어떻게 돼? 보다 보면 그 나라와 그 의도가 나와요. 그건 반, 봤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찾아야 돼. 어제같이 뭐야? 손수건에 앞치마를 갖다가 뭐 얹으면 뭐야? 예수님 옷자락만 잡아도 뭐야? 병이 낫다. 할렐루야. 그러면 그걸 찾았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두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두드리면 어떻게 해요? 열어주는 거예요. 그게 천사활동이에요. 하나님, 천사, 사람. 세 가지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거예요. 기도를 이렇게 하랍니다. 주야 요한의 자기 제자와 같이 기도를 가르친 같이 우리에게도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셔서 할렐루야. 예수님이 가르쳐 준 거예요. 홍경표 가르쳐 준 게 아닙니다. 그럼 한번 해볼까요? 이 자리에서요? 해볼까요? 이 자리에서? 자, 찾읍시다. 그러면 법은 성경을 떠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그렇죠? 할렐루야. 그 나라가 그 의를 구라 하겠습니까? 자, 손수건을 한번, 아, 손수건, 좋습니다. 손수건 한번 합시다. 어제 마찬가지, 어제도 봤잖아요. 그냥 확인하자, 이게. 그렇죠? 여러분들, 뭐? 사도 바울의 안섬에 성령님하고 방언도 예언도 하더라. 할렐루야. 그 말씀이 찾은 겁니다. 그 말씀 믿고 순종하면 왜? 그대로 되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 뭐든지 구하라. 내가 시행하리라. 할렐루야. 그게 다 그 법이야, 법. 찾으라, 이게. 그러면 오늘은 그냥 보편적인 거, 여러분들이 직접 나가서 할 수 있는 거, 보편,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걸 한다, 이게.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을 한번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이건 보편적인 거니까, 아주 쉬운 거니까. 시, 십일 절, 십이 절, 시, 시작. 하나님이 바울의 신으로 희한한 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가고 악귀도 나가더라. 할렐루야. 자, 이거를 이제는 찾았죠. 그렇죠? 그 나라가 그걸 봤으니까 받는다, 이게 우리가. 할렐루야. 찾았죠, 이제는. 그 다음에 우리가 언제 남은 건 뭐예요, 이제는? 예수님으로 기도하는 것뿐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면 뭐야? 열어주는 것뿐이야. 안 남아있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기도하자, 이게. 그렇죠? 이게 이거 앞치마 손수건. 이것도 된다, 이게 앞치마도. 아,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손수건도. 그렇죠? 나와 있는 거니까. 할렐루야. 응? 그렇게 해서 변증을 한번 하자, 예수를. 제 몇 명만 나와보세요. 지금 몇 명만, 그만, 한 대, 대 명만 나와요, 그러면. 네, 됐어요. 됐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나가서 하시기 바라. 됐습니다. 됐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나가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이게. 믿습니까? 그 말씀을 믿어 그냥. 성경 보고 믿고서 그냥 이렇게 하고 주는 거예요. 그럼 누가 책임져요? 내일 모든 구하 내가 시행해라. 할렐루야. 열어준대요. 그러면 열어주나 안 열어? 보자 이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의 앞치마 손수건을 갖다가 이제 병상에 얹으면 병이 떠나가고 이제 악귀도 떠나갔다고 했사오니 어제나 오늘 오늘도 동행하신 예수님께서 거룩한 종 나사렛 예수님으로 기사와 이적과 표적이 이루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를 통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리 오세요. 자, 잡아봐요. 뭐, 이걸 잡아봐. 뭔가 팍 빨리. 주의하지 말고 가만히 편. 네. 예. 그럼 쫙 빠지면서 막 예수의 능력이 들어가요. 주의하지 마요. 주의할 것도 없어. 하나님 알아서 해. 네. 절대 안 다쳐. 천사가 잡아줘. 그럼 그냥 보내. 그럼 그럼 보, 보내. 괜찮아. 안, 안, 안 다쳐. 어, 그럼. 아유, 그래. 평안한 마음을 가져. 그럼 뭐 팍 빨리 들어. 어, 그럼. 여러분들 나가 전도할 때 이렇게 하라. 이게 할렐루야. 이거 누가 일어난 거야? 열어주는 거야. 열어주는 거야. 기도만 하면. 자. 예, 그렇죠. 막 떨리고, 예, 막 몸이 꼬여지죠. 덜덜덜 떨리고, 예. 예, 이상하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상하죠? 예, 이상하죠? 예, 절대로 안 다쳐요. 예, 예, 예. 막 몸이 꼬이죠? 그게 악귀가 떠나가는 거예요. 어, 어, 그럼, 어, 막 떨리고 그냥. 웃지 마냐, 웃지 마. 사람 그냥 웃다가 입 삐뚤어져. 두려워하지 말고, 그냥 나도 안 다쳐. 예, 예, 예. 죽겠죠? 어? 이거, 의식하지 마. 예수님만 생각해. 그럼, 의식하지 말고 안 다쳐, 절대로. 삭신 안 부러져. 예. 그럼. 할렐루야. 하나님의 고집을 꺾을 수 있어, 못 꺾어요? 하나님의 고집 하나도 못 꺾어. 사람 어떤 피조물도 못 꺾는다. 할렐루야. 그래서 나를 믿고 세례 받아 구원받을 것이나 믿지 않는 정죄를 받으리. 할렐루야. 그거 이게 수류탄이고 군인이 막 수류탄인가하고 똑같잖아. 할렐루야. 예, 갖고 오세요, 수건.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쳐요. 아이고. 앉으세요. 앉아서 이 짝은 앉아. 이 짝은 앉아. 이 짝은 앉아. 이 짝 이제 서봐. 이 짝 팀. 아이고. 그냥 갈 수 없잖아, 이 짝도. 응. 자, 자, 편한 마음 가지세요. 이게 능력의 손수건이야. 자, 예수의 능력이 맞죠? 네. 네네, 그냥 봐주세요. 네네네네네. 예, 예, 예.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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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laughs> 박수 한번 쳐요. 아니 예수 이름을 이렇게 사용만 하면 되는 걸 왜 못 사용해? 할렐루야. 아, 그 보화를 줘도 싫대 그냥. 아유, 나, 거기는 뭐 나라 상감도 자기 싫으면 안 한다고. 어? 앞으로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할 때 구하고 찾아드리는 겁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밖에서 말씀을 찾아서만 그 내용을 그대로 기도하면 그대로 천사가 소반에 담아서 갖고 갔다 갖고 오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중언부언 뭐 우리 어머니가 구원받게 해주세요. 성경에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그거는 소반에 안 담아요 천사가. 뭐야? 누가 내 모친이냐 누가 내 자매냐 내 형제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가 내 모친이요 내 형제 내 자매니 하나님이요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할렐루야. 우리 어머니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하루속히 위해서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게 하소서. 하루속히 그의 이름을 경외하고 그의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그의 이름을 영접하게 하소서. 아, 이렇게 기도하면 천사가 소반에 담아 앞으로 상달시킨다. 할렐루야. 응답이 온다. 이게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 어머니 구해도 해주고 무엇이 무엇이 아이고 그게 중언부언이라 이게. 알았습니까? 성경 말씀에 있고 그래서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요한복음 일 장 얘기하는 거야. 할렐루야. 그 말씀이 하나님이라는 건 말씀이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누가 역사한다? 성령이 역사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걸 이제 여러분들은 배워준 거예요. 믿습니까? 믿습니까? 그때 천사가 돕는 겁니다. 그 천사는요 성경에 나와 있는 아니한 말은요 소반에 담것이 안 담것이에요. 안 담으면 왜? 하나님의 법이 아니니까. 그렇죠? 천사는 왜 뭐죠? 만약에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이라면요 담기 싫어도 담아야 하는 게 누굽니까? 천사입니다. 할렐루야. 왜? 자기가 할 일 그 일이기 때문에, 자기 위치가 그 위치이기 때문에, 구원받을 후사들을 부리는 영으로 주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심부름꾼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오르락내리락 우리를 돕는 사자니까. 이해가 가십니까? 이해가 가십니까? 그러니까 이거 손수건이 안 껐다. 누구 이름으로? 그 여의도 광장에 한번 하는 거야. 그냥 까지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이 정도 넘어가면 거의 다 넘어가잖아요. 여기도라고 안 되나 뭐? 할렐루야. 백만 명만 모여보십시오. 그렇게 되면 아주 그냥 세계 탑기사가 될 테니까. 응? 그런 일을 우리가 눈물로서 기도해서 이런 장소에서 여러분들 모여서 예비하자 이게 할렐루야. 준비하자 이게 할렐루야. 제가 얘기하는 삼 년 안에 분명히 들 집회합니다.
저는 그렇게 기도하겠어요. 믿습니까? 그런데 될 수 있어요. 지금까지 무속에 다 뿌려놓고 있잖아요. 아, 장군들 지금은 내가 안 찾아가니까 좋을지도 몰라. 임시먹기 꼭 갑니다. 안 찾아갑니다. 지금은. 그때 가면 별 네 개 달같이 가만 놔둬 하나님이 이렇게 시키지. 할렐루야. 자기 저, 딸내미 정신병 고쳐갔는데 하나님 절대 손해보는 하나님이 아니야. 할렐루야. 그 대가를 치르라기야. 그때 가서. 지금은 안 찾아가고 대신 당신 몇 년도에 당신 딸내미 고쳐줬다느냐? 예수님이 역사에서 고쳐줬다느냐? 내 여의도 집회는 밀어서 밀어주고서 안 밀어주겠어요? 밀어주고서 안 밀어주겠어요? 그때 써먹자 이게. 일체 그 터치 지금 터치 않는 거예요. 응? 지금 웬만한 머리 없고 그냥 뭔가 임시먹기 꽃감이 달다고 막 뭐 얼마나 생각하면 찾아가서 아이고 장군님 장군님 나이도 어리니까 그렇죠? 아닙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면 모든 걸 지혜를 줍니다. 할렐루야. 지혜와 명철을 줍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그걸 정복하고 다스려야 됩니다. 주의 종을 지켜도. 할렐루야. 세상 사람을 정복하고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일체 안 찾아가는 거예요. 응? 베레베레 사람이 있어도 내 할 일을 하자 이게, 훈련하자 이게, 연단받자 이게, 훈련받자 이게, 하나님께 인정받자 이게. 할렐루야. 그건 무수하게 말씀을 보고 무수하게 정말 기도를 하고 정말 시간 나에서만 전도하고 할렐루야. 사역하면서 정말 기사와 이적과 표적을 하는 것마다 예수님의 남은 공생애, 예수님의 남은 고난을 동참하는 자면 말씀과 기도와 전도와 이적을 병행시키는 사람. 할렐루야. 홍경표 목사 말만 합니까? 하나님의 나라 말이 적은 능력이 있다고 했습니까? 분명히 말씀 던져서만 기도해서 기도한다고 전도, 전도하기 위해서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서 분명히 기사와 이적과 표적이 따르고 있어요. 지금 이 자리가 그게 병행이 되고 있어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그렇게 했어요. 할렐루야. 사도들이 그렇게 했어요. 할렐루야. 우리는 그들과 함께 동역해야 됩니다. 베드로의 하나님 하나님이 아니라 모세의 하나님이 아니면 하나님이 아니라 바울의 하나님만 하나님 아닙니다. 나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과 믿으시고 아멘합시다. 이제 우리 기독교인 자매 대한민국 이제는 전 세계를 복음을 향해서 이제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미국의 모리스 셀러 노리스 목사님이나 오랄 로버트 목사님이나 로버트 슐러나 이 훌륭한 오스본이나 굿델이나 그자를 책자를 다 입수해서 봤어요. 근데 그들은 한 부분적인 걸 다뤘지 부분적인 걸 다뤘지 하나님과 천사와 사람의 영혼에 대해서 그 삼위일체 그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는 그들은 못 다뤘습니다. 성경에 분명히 그걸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그 일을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 천사와 사람은 동일하게 하나로 일한다는 거. 할렐루야. 예수가 하나로 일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현재 여러분들 보이고 있어요. 그렇게 주장한 학자들이나 목사들은 거의 없습니다. 전 충격을 받았어요. 아, 아, 너무 난 그러니까 로버트 슐러 목사님 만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은 왜 보긴 봐도 깨달지 못하게 할까요? 듣긴 들어도 왜 깨달지 못하게 할까요? 그럼 왜 요새는 천사의 살게 돼서 그렇게 안 다뤄주고 있을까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나 또 동일한데 왜 천사 활동이 그렇게 지금 분명히 우리 뒤에서 움직이는데 왜 그거에 대해서 안 다뤄줄까요? 물론 성령론은 한다 이게 성령론. 마귀론은 한다 이게 사단론은 한다 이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일부분을 다룰 게 아니라 전체를 다루는 우리들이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을 보고 믿고 순종한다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전체 다 다루기 위해서는 성경, 그러니까 성경에서 뭐야? 영적 존재에 대해서는 간단히 얘기하면 하나님 천사, 그렇죠? 사람의 영혼, 그 다음에 마귀, 미혹의 영, 그렇죠? 타락한 천사, 그렇죠? 귀신. 이렇게 돼 있다고. 그 여섯 가지의 영적 존재가 여기 다 소개가 돼 있고 그들이 일하는 목적과 그 어떤 일을 한 건가, 어? 귀신은 병을 일으키고 그런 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이게요. 영을 다루고 있다 이게. 할렐루야. 우린 유언한 게 아니야. 이 말씀이 바로 영입니다. 하나님 자체가 영이기 때문에 성경에서 하나님도 영이요, 천사도 영이요, 사람의 영혼도 영입니다. 할렐루야. 보이지 않습니다. 그걸 갖다가 누구 이름으로 보이게 만들어요? 할렐루야. 누구 이름으로 움직이게 만들어요? 예수 이름으로 만들, 움직이게끔 만드는 게 성경 육십육 권이에요. 그리고 이루어질 것입니다. 예수님 분명히 재림합니다. 천국이 건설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그곳으로 갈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육체에 있을 때 올지도 몰라요. 그분은. 오늘 올지 내일 올지 모릅니다. 저 홍경표 목사는 이 자리에서 분명히 밝히지만 나는 이 시간 예수님이 재림한다고 인정합니다. 이 시간 예수님이 재림한다고 인정합니다. 말 내일만 온다고 해서 어떤 여유가 있겠어. 여유가. 이해하겠습니까? 무슨 얘기인지? 믿음의 가장 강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예수가 이 시간 재림한다고 인정하고 옷에 불 붙었다고 생각해야 돼. 옷에 불 붙은 사람이 지금 아이고 뜨거워 죽겠냐고 불을 이렇게 슬슬합니까? 불에 들어가든지 발 따글따글 둥글든지 무슨 순화를 해야지. 여러분들 예수님이 지금 재림한다면 여러분들 만약에 예수님이 오늘 시간 재림한다고 합시다. 여러분의 어머니가 구원 못 받으면 지옥 가는 거야. 여러분의 아들, 딸이 구원 못 예수 이름을 영접하지 않으면 지옥 가는 거야. 그러기 때문에 옷에 불 붙은 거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잠 못 자고 젊은 사람이 움직이는 거야. 오늘 집회 군산 가고 내일 모레 가고 다음 주간에 수석님께서 시우 기도원 갔다 오고 나머지는 전주, 전주, 고성, 이제는 또 시월 첫 주는 대, 어? 어? 그 광주, 오산, 이제는 대전, 또 대전, 계속 또 다음 십이월 달 대구, 대구, 부산, 서울. 그 토요일 날, 매주 토요일 날은 뭐야? 장날 돌아다니죠. 쉬어서 주일날 설교 두 타임 해야죠. 나다운 삼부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새벽까지는 네 번 설교해야죠. 이게 그러니까 만약에 예수님 이 시간 재림한다고 인정하면 못합니다. 육신이 육신만큼 쉬어야 된다. 그러나 예수님의 발도에 벌받았기 때문에 이 시간 재림한다면 만일에 한 영혼을 쳐다보는 귀한 영혼들이 왜요? 구원 못 받으니까. 그래서 물론 제한된 인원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왜 이방인의 충만한 숫자가 차면은 온다고 했으니까 하나님이 백만 명을 구원시킬지 천만 명을 구원시킬지 그건 하나님의 계획이니까 우리가 알 바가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의 하신 일이니까 그 인원이 다 뭐요? 구원받으면 아마 예수님 재림할 거예요. 예수님의 재림을 땡기는 방법은 뭐예요? 빨리 전도하고 무슨 뿐이 없어요. 할렐루야. 빨리 생명책 이름을 기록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더 빨리 오게 할 수 있다. 그럼 우리가 놀수록 뭐야? 일 안 할수록 뭐야? 예수님은 더디 온다 이게야. 자, 사도 바울이 예수님 재림을 기다려서 안 기다렸어요? 베드로가 예수님 재림을 기다려서 안 기다렸어요? 성경을 보세요. 기다렸어요. 그때요. 우리 역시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근데 주님은 계획을 분명히 그 수.